사랑하는 여러분, 기도 다 하고 계시죠? 예, 식사하실 때 말고. 근데 우리의 그 기도 가운데 우리 마음의 간절함을 담은 그 기도의 내용이 있다면 어떤 내용들입니까? 이것은 기도의 그 구체적인 제목을 말하기보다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이 기도의 내용을 말하는 것인데요. 때로 우리 기도엔 기도의 그 구체적인 제목도 필요하지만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게 하는 내용도 필요하다 생각합니다. 예를 들면 유다의 히스기야 왕 같은 경우 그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기를 눈물 흘리며 드린 기도를 통해서입니다. 히스기야는 선지자인 이사야로부터 사형 선고, 즉 병이 들어 죽게 될 것이라는 예언을 듣고 그의 얼굴을 성전 벽을 향해 들고서는 하나님께 눈물로 기도하며 나아갔습니다. 그러자 하나님은 열왕기하 20장 5절을 통해 내가 네 기도를 들었고 네 눈물을 보았노라고 하시며 그의 생명을 15년이나 연장시켜 주셨습니다. 또 유다의 여호사밧 왕의 경우도 그를 둘러싸고 있는 이 적을 물리쳐 주시기를 기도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인 기도를 이렇게 드리며 나아갔습니다. 역대하 20장 12절 말씀인데요. 우리 하나님이여, 그들을 징벌하지 아니하시나이까? 우리를 치러 오는 이 큰 무리를 우리가 대적할 능력이 없고 어떻게 할 줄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여호사밧 왕은 적을 앞에 두고 기도하기를 우리가 어떻게 할 줄 알지 못하옵고 오직 주만 바라보나이다 라고 하나님 밖에 도움이 없다는 기도를 드린 겁니다. 그리고는 백성들에게 금식을 선포하고 밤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도록 했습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여호사밧이 이 손도 쓰지 않고 적을 이길 수 있도록 하셨습니다. 히스기야 왕이나 여호사밧 왕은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한 기도의 내용이 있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에게도 이런 기도의 모습이 있을 때 하나님의 마음을 좀 더 움직이게 하지 않겠습니까? 물론 기도의 응답은 은혜로 주어지는 일이기는 하지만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마음을 감동케 하거나 하나님의 은혜를 입을 수 있는 진실한 기도의 내용이 있다면 더 큰 은혜를 받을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저는 이런 기도를 자주 드립니다. 하나님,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저를 좀 생각해 주시고 잊지 말아 주십시오. 저는 하나님께 저를 잊지 말고 기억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그런데 혹 모르겠습니다. 저의 그런 기도 속에는 하나님께서 저를 잊어버리셨다는 생각이 들어서 그런지도 모릅니다. 때로 우리는 하나님의 침묵을 느낄 때가 있지 않습니까? 사실 우리가 계속 생각하고 있는 이 애가서를 기록한 예레미야도 하나님 앞에 얼마나 많은 눈물을 흘리며 나아갔는지 모릅니다. 아마 예레미야가 흘린 눈물은 앞서 히스기야 왕이 흘린 눈물과는 비교가 되지 않을 정도로 많은 눈물을 흘렸을 텐데요. 오죽하면 예레미야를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렀겠습니까? 그는 수많은 밤을 새워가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간 겁니다. 하지만 예레미야의 기도는 쉬 응답되지 않았습니다. 마치 하나님께서 귀를 막고 계신 듯, 눈을 감고 계신 듯 예레미야의 기도를 외면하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예레미야의 기도에 침묵을 하신 겁니다. 오늘 우리에게도 그럴 때가 있다는 겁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에 침묵하실 때가 있고 그 귀를 닫고 있는 것 같은 때도 있는 겁니다. 우리를 잊어버리신 것처럼 응답이 없을 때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모습에 저는 하나님께 저를 기억해 달라는 기도를 하고 있는지도 모른다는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여기 이 기억해 달라고 하는 그 기도 속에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는 마음이 담겨져 있기도 한데요. 하나님의 은혜 없이는 살 수 없다는 고백이 담겨져 있고, 하나님의 도우심만이 살 길이라는 마음이 담겨져 있으며, 하나님께서 나를 기억해 주시고 그 얼굴 빛을 비춰 주셔야 한다는 고백이 담겨져 있습니다. 나를 기억해 주시고 잊지 말아 달라는 기도 속에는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사모하는 마음이 담겨 있다는 겁니다. 애굽의 노예였던 이스라엘도 보십시오. 그들은 무려 430년간이나 애굽에서 종살이를 했지 않습니까? 그들도 그런 기도를 드렸습니다. 우리를 기억해 달라는 기도입니다. 출애굽기 2장 24절로 25절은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하나님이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고 하나님이 그들을 기억하셨더라. 말씀은 하나님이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하나님이 이스라엘을 돌보시고 기억하셨더라 라고 하시는데, 그런데 여기 하나님께서 들으신 이스라엘의 그 고통의 소리는 무엇을 말하는 것이겠습니까? 이스라엘의 선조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사 이 종의 멍에로부터 건져 구원해 달라고 하는 소리입니다. 이스라엘은 자신들의 선조들과 맺은 언약을 기억하여 구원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간절히 드리며 나아간 것입니다. 그럴 때 하나님은 그들의 고통 소리를 들으시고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세운 그의 언약을 기억하사 이스라엘 자손을 돌보셨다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기억해 주신 겁니다. 그들을 기억하셔서 마침내 구원해 주신 겁니다. 그래서 여기 기억하다고 하는 이 단어는 단순히 생각하다, 생각해내다, 돌아보다는 그런 뜻이 아니라 이 마음속 깊은 곳에 두었던 것을 생각하고 끄집어내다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이 그렇게 자신들을 기억해 달라고 부르짖을 때 그 마음 깊은 곳에 담아두었던 이스라엘을 생각하셔서 구원해 주셨다고 하는 의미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때로 우리의 기도에는 하나님의 마음속 깊은 곳에 있는 무언가를 끄집어낼 수 있는 어떤 동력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기억하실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생각해 주셔서 은혜를 베풀 수 있도록 간절함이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 속에 예레미야도 그런 것 같습니다. 예레미야도 조국인 유다의 회복을 위해 그렇게 간절함으로 기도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도 우리를 기억해 달라는 기도를 드리고 있기 때문입니다. 1절은 이렇게 말씀하시지 않습니까? 여호와여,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하시고 우리가 받은 치욕을 살펴보옵소서. 예레미야는 죄악으로 무너진 조국 유다를 위해 기도하기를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해 달라는 기도를 한 것입니다. 예레미야도 자신들을 기억해 달라는 기도를 드렸다는 겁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기 예레미야가 무너진 조국 유다를 바라보면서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이 기도한 것에는 두 가지의 뜻이 담겨져 있다는 생각을 합니다. 먼저 그 하나는 우리는 죄인이라고 하는 고백을 담고 있는 겁니다. 오늘 유다가 당하고 있는 이 고난, 바벨론의 침공으로 인하여 멸망 중에 있는 이 유다, 이 모든 고통은 유다의 죄로 인한 것이라는 고백을 담고 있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1절을 다시 보시면 그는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기 때문인데요. 여기 우리가 당한 것이란 유다가 멸망한 그 근원적인 이유에 대해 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시 말씀을 드리면 유다의 멸망은 이 바벨론이라고 하는 대제국이 침략했기 때문이 아니라 유다의 죄악이 하나님의 진노를 사서 그 심판의 도구로 하나님은 바벨론을 보내셨고 그들로 인해 유다가 고통 속에 있다는 뜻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당한 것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이 기도 속에는 우리는 죄인이고 우리의 죄를 용서해 달라고 하는 회개의 모습이 들어있는 겁니다. 예레미야는 하나님께 자신들을 기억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하면서 자신들의 죄를 회개하며 나아갔다는 겁니다. 사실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는 지난 시간 하나님 앞에 자기 자신을 올바로 보지 못하는 것만큼 어리석은 것은 없다고 했는데, 죄로 인해 당하는 징계 속에 자신의 죄를 깨닫지 못한다면 그것만큼 어리석은 일은 없는 겁니다. 또 죄로 인해 당하는 징계 속에 자신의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지 않으면 회복도 없는 겁니다. 하지만 죄를 죄로 고백하는 것은 자신의 모습을 올바로 보는 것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받을 수 있는 조건이 됩니다. 성경은 요한 1서 1장 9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하시기 때문입니다. 만일 우리가 우리 죄를 자백하면 그는 미쁘시고 의로우사 우리 죄를 사하시며 우리를 모든 불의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우리 죄를 고백하며 회개하는 거기에 예레미야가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하면서 그 속에 죄를 내어놓는 회개의 모습을 담고 있다면 그것은 간절히 하나님의 긍휼을 구하는 모습이라는 겁니다. 자신의 죄를 고백하고 진심으로 회개하는 곳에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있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우리의 기도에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담고 회개하며 나아가고 있습니까? 우리의 죄악에 예수님의 사유하심이 필요하다 하는 사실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습니까? 혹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에 일방적인 요구만을 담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지만 죄를 죄로 인정하고 고백하는 곳에 하나님의 사유하심이 있습니다. 우리의 연약함에 예수님의 십자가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깨닫고 전심으로 십자가의 은혜를 구할 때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있습니다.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고백하며 진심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할 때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다는 겁니다. 시편 66편 18절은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내가 나의 마음에 죄악을 품었더라면 주께서 듣지 아니하시리라. 하나님은 진심으로 회개하지 않는 기도에 응답하지 않는다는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우리의 기도에 우리 자신의 연약함을 담고 진심으로 회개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연약함에 예수님의 사유하시는 은혜가 절대적으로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나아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마음을 들고 회개함으로 사유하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고 우리를 기억하시고 돌아봐 주시는 은혜를 입으시기 바랍니다. 이제 또 하나, 오늘 예레미야가 이 멸망한 조국 유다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그 기도 속에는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는 마음이 담겨져 있습니다. 하나님만이 멸망한 유다를 살릴 수 있다고 하는 간절함이 들어있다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지금 유다는 이미 멸망한 상태이지 않습니까? 바벨론의 침공으로 돌이킬 수 없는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우리 사람으로 치면 죽은 상태이고 아무 소망이 없는 상태입니다. 도저히 회복될 수 없는 상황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 속에 예레미야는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립니다. 이미 멸망한 상태에 있는 유다를 기억해 달라고 기도하고 있다는 것인데요. 이것은 죽은 자를 살리시는 하나님을 고백하는 것으로 하나님만이 유다를 다시 살릴 수 있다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회복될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는 기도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죽은 자들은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기 때문입니다. 오늘 우리가 그렇지 않습니까? 유다가 죄로 인해 멸망한 것처럼 우리는 이미 죄로 인해 죽은 자들입니다. 로마서 6장 23절은 죄의 삯은 사망이요 라고 하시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죄로 인해 이미 죽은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새 생명을 얻어 산 자가 되었는데요. 로마서는 8장 11절을 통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의 영이 너희 안에 거하시면 그리스도 예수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이가 너희 안에 거하시는 그의 영으로 말미암아 너희 죽을 몸도 살리시리라. 예수님을 믿는 우리를 하나님의 영이 살리신 것, 죄로 죽은 우리를 하나님이 살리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것을 은혜라고 합니다. 하나님의 은혜가 죽은 자를 살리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죽은 자들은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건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고, 멸망한 조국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합니다. 절망 중에 다시금 소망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합니다. 그래서 오늘 예레미야는 우리를 기억해 달라고 하는 기도를 드리면서 멸망한 우리를 구할 수 있는 분은 오직 하나님 밖에 없다고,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다며 고백하고 나아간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의 고백도 예레미야의 고백과도 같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 수 있다는 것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기억해 주셔야 살 수 있다는 고백을 하시기 바랍니다. 고통 속에서 건짐을 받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고, 무너진 우리 마음이 다시 회복될 수 있는 것도 하나님의 은혜로 가능하며, 절망 중에 다시금 소망을 누릴 수 있는 것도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가능하다는 고백을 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시기 바랍니다. 사실 오늘 이 시대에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돌아봐 주셔야 할 곳이 얼마나 많습니까? 하나님을 향한 우리의 식어버린 마음도 돌아봐 주셔야 하고, 날마다 멀어져가는 하나님과의 관계도 돌아봐 주셔야 하며, 하나님을 향한 사랑, 사람을 향한 사랑, 교회를 향한 사랑도 멀어지지 않게 돌아봐 주셔야 합니다. 오늘 무너져가는 이 땅의 교회와 나라도 돌아봐 주셔야 합니다. 하나님의 기억하심과 하나님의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오늘 우리는 이 모든 곳에 하나님의 은혜가 절실히 필요하다는 사실을 고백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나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의 가정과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기억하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이 땅 위에 하나님의 돌보심이 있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와 기억하심과 돌보심으로 모든 것들이 새롭게 회복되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하나님의 마음을 움직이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진실한 마음으로 하나님께 나아가는 사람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늘 예레미야가 유다의 죄를 회개하면서 하나님만이 유다를 살릴 수 있다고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고 있듯이 우리 역시도 하나님의 은혜를 간구하며 간절히 하나님의 은혜를 소망하시기 바랍니다. 우리의 죄를 내어놓고 회개하면서 진심으로 주의 기억하심을 구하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소망하는 우리 가운데 하나님의 기억하심과 돌보심으로 회복과 형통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우리 찬송 210.